アクセルフォーム、カリス、エターナル、コズミックステイツ、クロノス、ポッピー、リビル、ゲイツリバイブ、疾風、ゲイツリバイブ、ガオレツ。
Hello, 특촬라이더입니다. 오늘의 할 것은 뭐냐? 바로 라이드워치 요 친구들을 한번 볼 건데요. 제가 이 친구들을 언제 얘기해줬냐, 그거에 관련된 거 링크 올릴게요. 그걸로 봐주시고요. 오늘의 할 것은 바로 라이드워치 소리 들어보기. 제가 요 친구들은 요번에 산 거고, 요 친구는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저희 팀 리얼라이즈의 버파한테 제 졸업 선물로 받은 거예요. 제 선물로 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왜 가져왔냐고요? 아, 보여드릴게요. 자, 네, 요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얘 꺼냈으니까 너는 가라. 네, 요 친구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워치는 사실 요 친구도 있어요. 제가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근데 라이드워치가 이제 많아졌잖아요, 저는. 근데 시공 드라이버가 아직 없어요. 미래 드라이버도 없고. 그리고 이제 게이츠가 차고 있던 라이드워치 보관하는 이제 팔찌 같은 거죠. 요 친구도 있어요. 자, 오늘은 요 친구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요 두 친구부터 먼저 시작을 할게요. 자, 우선은 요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면라이더, 네, 포제의 코즈믹 스테이츠입니다. 네, 일단은 보시면은요, 돌릴 때마다 소리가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포제 모양에 그리고 날짜, 포제가 언제 나왔냐, 바로 2011년이죠. 네, 여기 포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2011년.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포제 코즈믹 스테이츠 얼굴이 나오죠. 그리고 버튼을 눌러보면은 네, 코즈믹 스테이츠. 자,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네, 설명이 나오면서 포제 코즈믹 스테이츠, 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친구는 게이츠의 강화 폼이죠. 작중에 나왔던.
네, 게이츠 리바이브 강림. 또 이번에는 이 친구를 해볼게요. 시네마에서 작중에 게이츠가 귀신을 무서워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고스트 워치가 요 친구로 변했습니다. 오, 여기 리미루. 게이츠, 리미르 아머. 이렇게 다 했으면은, 자, 이번에 오늘 메인이죠. 가면라이더 라이드워치 세트인데요. 여기 지금 이게 파이즈, 카리스, 그 다음에 이터널, 크로노스, 뽀삐. 제가 사실은 요거 말고 여기 5개짜리잖아요. 근데 7개인가 8개짜리도 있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거랑은 가격은 똑같았어요. 근데 왜 이걸 샀냐? 제가 사실 크로노스 팬이거든요. 이 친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샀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게 피규어 프렌즈에서 사긴 샀지만 뭐 중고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요거 주인분이 사고 나서 안 뜯었어요. 아예 박스는 좀 해지긴 했지만 일단은 안 뜯은 신품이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요. 자, 일단은 열어볼게요. 짜자자자잔. 오, 라이드워치 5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여기 박스 뒷면에는 이터널, 카리스, 크로노스, 파이즈, 그 다음 뽀삐가 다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머타임. 자, 보시면은 여기 아머타임. 그리고 여기 밑에는 설명, 라이드워치, 그 다음에 라이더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친구가 메인이겠죠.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짜자자자자 여기 테이프가 또 붙어 있구나. 자, 어디? 자, 테이프도 떼주시고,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짜자잔. 반대쪽도 테이프가 붙여져 있었네요. 자, 이 친구도 처리를 해주고, 오, 라이드워치 5개가 아주 그냥 때깔이 번쩍번쩍하죠. 자, 이게 시간별로 보면은 이제 2016년, 16년, 그 다음에 2009년, 2004년, 2003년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순서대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전열 시트를 뽑았습니다. 참고로 이 친구들은 라이드워치 자체는 이제 전열 시트 뽑고 빼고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소리가 또 날 수도 있다는 점. 자, 그러면은 먼저 돌려볼게요. 오, 멋있어. 파이즈. 자, 그럼 소리 1, 2, 3, go!
アクセルフォーム。
오, 이 친구는 파이즈 엑셀 폼입니다. 자, 한 번 더 눌러서 설명을 들어볼게요.
スタートアップ。ファイズアクセルで超加速したファイズ。アクセルフォーム。
오, 파이즈 초속력으로 가는 엑셀 폼. 오, 멋있어요. 자, 이 친구는 그럼 여기 넣어주고, 자, 그 다음 친구 볼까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뭘까요? 자, 우리 한번 알아봅시다. 자,
カリス。
오, 이 친구의 이름은 카리스. 블레이드에 나오는 친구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이 친구도 설명 들어볼게요. 자, Go!
伝説のアンデッドと呼ばれたカマキリのライダーはカリスだ。
네, 사마귀를 이용한 라이더 카리스. 자, 이 친구도 넣어주고, 자, 다음은 요 친구입니다. 일단은 설명만 빠르게 들어보고 그 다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자, 2로 돼 있어요. 자, 이 친구는 2고 2009년. 자, 과연 짜자자자자, 오, 괜찮네요. 자, 그러면은
エターナル。
이터널.
さあ、地獄を楽しみな。白い復讐のライダーはエターナルだ。
네, 흰색의 복수하는 라이더 이터널이다. 오, 소리가 되게 좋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건 요 크로노스인데요. 근데 크로노스를 먼저 열기가 좀 크로노스는 제가 되게 기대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여성 라이더 뽀삐, 요 친구를 먼저 볼게요.
ポッピー。
뽀삐 이름을 아저씨가 얘기하니까 이거 별로다. 이름 원래 귀여운데. 뽀삐.
ピプペポパワーで戦うマスコットライダーはパッピーだ。
<laughs> 원래는 이제 조금 중점으로 카리스, 이터널 이런데 이 친구는 뽀삐다 이러네요. 핑크색인데 이 정도면은 뭐 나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제가 제일 기다렸던 가면라이더 크로노스 라이더 워치입니다. 자, 이렇게 돌려주시고
クロノス。
크로노스.
時を司る神の力、究極のララスボスライダーはクロノスだ。
네, 궁극의 라이드 보스는 크로노스다. 네, 이러네요. 자, 오늘 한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가진 라이드워치는 아쉽게도 이게 전부고요. 저는 시공 드라이버가 없어요. 그래서 시공 드라이버가 생기면은 이 친구들 아머타임 소리도 한번 들어는 볼게요. 이제 전체적으로 외형을 한번 볼까요? 일단은 이 두 친구부터 보면은요, 코즈믹 스테이츠는 뭔가 하늘색에 반짝거리는 우주 같고요. 이 친구는 원래 고스트 워치에다가 파란색을 추가하고, 요 잘 보시면은 무늬가 아니라 게이츠가 그냥 식은땀 흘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거 표현 되게 잘 됐네요. 다음은 이 친구들 외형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파이즈는 원래 기본이 전체적으로 빨간색에다가, 아니 검은색에다가 그리고 여기가 빨간색이죠. 근데 이 친구는 엑셀폼이라고 해서 파이즈의 강화폼이에요. 근데 그 파이즈 엑셀폼, 예, 이 친구거든요. 근데 색깔도 잘 낸 것 같아요. 카리스 이 친구도 사실은 네, 카리스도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다크라이더 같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오에서도 카리스가 실제로 나왔어요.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하트, 그 다음에 이제 있죠? 이 친구들은 각자 다 자기 문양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보시면은 파이즈는 원래 자기가 이 파이즈가 강화한 거기 때문에 그냥 파이즈 무늬가 그대로 있고요. 다음은 이터널을 한번 볼게요. 이터널은 제가 본 적이 지오에서밖에 없어요. 아쉽게도. 이터널은 이제 영화에 나온 거여서 아쉽게도 지오에서밖에 못 봤지만 이터널 캐릭터는 되게 괜찮았어요. 지금 이게 이터널인데요. 이터널은 일단은 기본이 이제 로스트 드라이버로 메모리 한 개로 변신을 하는 친구예요. 근데 거의 최종 보스 느낌 날 정도로 영화에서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도 이터널은 되게 좋게 평가하고 있고, 다음은 우리 뽀삐 라이드 워치를 한번 볼게요. 네, 이 친구가 뽀삐인데요. 뽀삐도 되게 굉장히 좋아했어요. 일단은 여성 라이더 치고는 되게 귀여운 면이 있었고, 에그제이드 작중에서도 솔직히 되게 좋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였어요. 이렇게 파란 눈 있죠? 이 친구입니다.
네, 크로노스는 이그제이드에서 보스 중에 진짜 끝판왕이었어요. 애초에 이 친구가 사기인 게 뭐냐면요, 시간을 막 멈춰요. 멈춘 상태에서 막 상대를 공격을 해. 상대는 시간이 풀리면 그 충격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그제이드의 무적 게이머가 자트 그거 없으면 이거 절대 클리어 못해요. 애초에 이걸 만든 친구가 단 코로토, 우리가 아는 갓 현도현인데요. 원래 크로노스는 게무데우스 공략을 위해 만든 완전한 사기캐예요. 공략 자체가 불가능해서 얘가 애초에 공략을 할 수 있게끔, 보스를 공략하게끔 만들어 놓은 캐릭터인데 그거를 현도현의 아빠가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작중에서도 몇 화 동안 이그제이드랑 그 친구들이 고생 좀 했죠. 네, 오늘은 가면라이더 지오 시공벨트는 아니지만 그 외 라이드 워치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일단은 요 친구부터 해서 게이츠 리바이브, 포제, 그 다음에 게이츠 V시네마에 나오는 특별편 요 친구도 같이 리뷰를 해봤어요. 이제 곧 있으면은 새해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새해가 지나겠구나. 여러분, 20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행복한 일이 있길 바라며, 저도 이제 구독자가 늘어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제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특촬라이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세요. 그럼 차오.